찬미 예수님, 안녕하십니까? 가톨릭 신문사 성지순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정영훈 스테파노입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십팔 년도 마무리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내년 봄에 여러분 모두의 마음을 은총받게 해드릴 성지순례 크루즈 상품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남유럽과 서유럽, 그리고 북유럽까지를 한 번에 아우르면서 성지순례 명소 여러 곳을 명망 높으신 카톨릭 영성심리 상담소 소장으로 계시는 홍성남 마테오 신부님과 함께하는 이베리아 반도와 영국 해협 성지순례 크루즈입니다. 이번 성지순례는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칠일 수요일부터 사월 팔일 월요일까지 십이 박 십삼 일 일정으로 진행되며 스페인, 포르투갈, 프랑스, 영국, 네덜란드 오 개국 십삼 개 도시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크루즈 선사는 코스타 크루즈이며 이번에 이용하게 될 크루즈 선박은 코스타 메디테리니아호입니다. 이탈리아 특유의 섬세함과 화려함으로 꾸며져 멋진 기념사진을 찍을 수 있는 아트리움, 풀코스 정찬 식당과 원하는 음식을 언제나 드실 수 있는 뷔페 식당, 아기자기한 선상 면세점, 그리고 옥상 데크의 수영장과 워터 슬라이드까지 바다 위의 도시에서 원하는 모든 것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순례의 첫 번째 방문지는 바르셀로나와 근교에 있는 몬세랏입니다. 바르셀로나에서는 이십 세기 최고의 건축가 안토니오 가우디의 최고의 걸작으로 평가받고 있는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을 방문하고 다음 날에는 외곽에 있는 몬세랏 수도원을 방문하여 그 유명한 검은 성모 마리아상을 뵙고 미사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다음은 스페인 서남쪽 땅끝 마을에 해당하는 안달루시아 지방의 카디스항에 기항합니다. 안달루시아의 주도이며 과거 이슬람 문화와 기독교 문화가 교차되어 있는 세비야로 이동하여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성당인 세비야 대성당을 순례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세 고딕 건축물의 진수를 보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기항지는 포르투갈의 수도인 리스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로마 교황청이 공식 인정한 대표적인 성모 발현지 중의 하나인 파티마로 순례를 떠날 것입니다. 파티마 성삼위 성당과 성모 마리아 발현 성당, 그리고 파티마 대성당에서 전 세계에서 온 순례자들과 성모님의 발현하심을 기억하는 미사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다음 기항지는 스페인 갈리시아 지방의 비고를 방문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루살렘과 로마에 이어 그리스도교 삼 대 순례지 중에 하나인 산티아고 순례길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사도 중에 한 사람인 성 야고보 사도의 유해를 보관하고 있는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성당을 순례하면서 순례의 참뜻을 되새겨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다음은 포르투갈과 접경 도시이며 크리스탈의 도시로 유명한 라코르냐를 방문합니다. 여기서는 라코르냐의 아름다운 경관과 로마 시대부터 현재까지 사용되는 허큘리스 등대 등을 보면서 파티마 성모 발현지와 산티아고 순례길에서 느꼈던 그리스도를 향한 순수한 다짐을 다시 한번 공고히 하는 기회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이어서 프랑스로 넘어가 영국 해협에 만한 유서 깊은 르아브르항에 기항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또다시 중세의 대표적인 순례지인 몽생 미셸을 순례하게 될 것입니다. 대천사 가브리엘의 전설이 전해지는 몽생 미셸 수도원도 둘러보고 화보처럼 아름다운 풍경도 감상하게 될 것입니다. 이어서 도보 해협 바로 건너편인 영국의 테임즈강 하구에 위치한 하위치항에 기항합니다. 항구에서 차를 타고 영국의 수도 런던으로 이동하여 런던의 랜드마크라 할 수 있는 버킹엄 궁전, 웨스트민스터 사원, 런던 브릿지 등을 살펴보고 세계 삼 대 박물관 중의 하나인 대영박물관도 방문하여 인류의 위대한 문화유산을 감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순례의 마지막 기항지는 네덜란드의 수도 암스테르담입니다. 암스테르담 왕궁과 풍차마을인 잔세스칸스 등 아름다운 경치를 보며 힐링도 하겠지만 모든 민족들의 어머니 성당을 방문하여 성지순례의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상 이번 이베리아 반도와 영국 해협 성지순례 크루즈의 주요 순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가톨릭 신문사를 통한 성지순례를 하면 어떤 이점이 있을까요? 첫째, 국적기인 대한항공을 이용하여 편안히 이동할 수 있습니다. 둘째, 가톨릭 영성심리 상담소 소장으로 명망이 높으신 홍성남 마테오 신부님과 함께 전체 순례 일정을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순례 기간 중 매일매일 현지 성당에서 미사를 드릴 수 있습니다. 넷째, 파티마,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몽생 미셸 등 대표적인 성지 순례지가 대거 포함되어 있어 성령의 충만한 은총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